예. 어, 우리가 재배하는 어, 진해 지역은 따뜻해가지고 뭐 다양하게 작물이 되겠죠. 여기 과거에 키위가 있죠. 그죠? 에, 근데 키위 농장이 다 없어졌죠, 이제. 아직 몇 농가 있습니까?
작목반 한 이십 년 전에.
매는 없습니다.
몇 농가 없지? 요거 왜 죽었냐면 비료 작게 주고 굶어 죽어버리지. 배고파서 다 굶어 죽어버리지. 키위가 어, 여기에 있는 비료량을 주면 안 굶어 죽어요. 그런데 어, 수지병으로 다 죽어버리거든요, 그게. 여름에. 그 수지병은 원인은 키위가 어, 어, 사망의 일 순위가 뭐냐? 수지병. 이 병이 아닙니다, 이거. 이게 덩쿨이 이래 있는데, 돼 있죠? 여기에서 가지 나온 거 예비지 있잖아요. 요 이파리. 여기, 얘가 이파리. 여기에서 맺은 물방울이 타고 여기 내려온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생긴 여백, 요 물방울이 타고 내려온 게 여기서 들어있는 게 아미노산, 요 단백질. 요 놈이 요리 내려가 묻어있는 게 뭐가 입니까? 요거만큼 죽어. 요걸 좋아하는 균. 이 균은 스스로는 못 들어가요. 요거를 먹어야만이 들어가는 거죠. 요걸 먹고. 먹고 여기서 달라붙은 요 균이 활성화돼서 들어간 거예요. 그럼 비료만 더 주면 요 수지병 자체가 없어요. 키위가. 근데 키위가 수지병 챙긴 주 원인은 요소 안 주고 엔케이비를 주고 퇴비 줘서 일어난 일이다. 식물에 밥은 안 주고 반찬만 주고 키위 사망 순위 일 위가 수지병인데 수지병은 배가 고파서 굶어 죽었다. 그 배가 고파서 눈물 흘려가지고 눈물 속에 들어있는 아미노산 단백질 때문에 죽었다. 배고픈 나무들 가면 아침에 눈물 뚝뚝 떨어져요. 뭐 고추도 눈물 뚝뚝 떨어지고 감자도 눈물 뚝 떨어지고 걔한테 무조건 다 죽어.
마늘 양파병은요?
똑같지 그것도. 뭐 그 약식 약을 안 치.
지금 이제 마늘 양파병
요소 비료면 주면 되지.
여수 주면 돼요.
그렇지.
많이 많이 소비도 누래
그거는 많이 좀 죽어요. 그, 그것도 평당 비가 많이 올 때는 이백 그램이고 비가 잘 올 때는 백 그램이고 그램수를 계산해야지. 그럼 음, 덮옥 주놓고 몇 그램도 계산 안 하면 안 되지. 그래서 어, 요런 키위가 그 사망의 주 일 순위가 되는 게 수지병인데, 이 병은 배가 고파서 눈물이 뚝뚝 떨어질 때 잎사귀 끝에 맺은 물방울 속에 들어있는 아미노산 단백질이 흘러내려서 묻은 부위에 균이 활성화돼서 죽었다. 그 복숭나무 진 나오는 거, 자두나무 진 나오는 거 다 똑같은 놈이에요. 그지? 뭐 복숭나무 청고병, 뭐 이런 잿빛 곰팡이, 뭐 이런 병들은 전부 다 비료 주면, 요소 비료 주면 하나도 병 없어. 이제 키, 키, 요소 비료 주라 하면 확실하지?
요, 여섯 비료가 그러면 만병 통치약이
요, 키위는 요 치료, 치료, 요거 치, 수지병 치료약은 요소. 이 식감만 맞으면 병 자체가 잎이 두꺼우고 살이 쪄서 모든 작물들 거의 대다수 이파리가 요리 얇으면 밥숟가락 들은 것처럼 요래요. 원방에. 근데 여기 살이 쪄서 요렇게 살짝 뒤로 디비지만 병 없어. 살, 이제 앞면에 살이 찌는 놈 요렇게 되고, 이제 마늘 같은 경우는 뒷면이 살이 찌거든. 그건 요렇게 돼. 하트가 돼야 돼. 하트가 되고 더 살이 찌면 까베기가 돼. 이파리 꼬여. 고추도 비료 많이 주면 어떻게 됩니까? 이파리가 비료 디비지고 안 되면 꽈. 해딱 이걸 꼬인 까베기 된다니까. 그 비료량에 따라서 병이 생기는 게 거의 대다수입니다. 그 다음으로 생기는 게 이제 탄저병이나 조금 있는데, 그런 거는 큰, 크게 많이 병이 안 생겨요.
근데 그 키를 할 적에 그 땅도 뭐 배수가 잘 안 되면 죽는다 이라던데 이거는.
맞습니다.
물이 안 빠지면.
예, 물 빠지면 안 좋으면 그거는 어, 뿌리가 그 썩어 올라와요. 어, 물에서 뿌리가 잘 견디는 건 감, 어, 뜰감 같은 거는 그 뿌리가 물에 하나 대면 요대로 있고 또 한 놈이 내려가, 또 한 놈이 내려가 이래 됩니다. 자꾸 나옵니다. 근데 복숭아 뿌리, 매실 뿌리가 물에가 돼 있다. 썩어 올라와. 호두도 썩어 올라오고, 물에 대면 거의 대다수 썩어 올라옵니다. 포도 뿌리도 썩어 올라오고, 키 뿌리도 물에 대면 썩어 올라옵니다. 그래서 배수가 잘 되게 하는 게 첫째입니다. 첫째, 둘째. 예. 그래서 그런 방법만 유지하면 됩니다. 뭐 키 어려운 거 없지?
예.
요소, 요소 비료만 잘 주면 잘 큰다.
아니죠. 요소 비료 주면 망한다. 왜? 도장지가 많이 나기 때문에.
예.
먼저 목매시비, 엽매시비 앞에 한 방법을 먼저 동의돼야 돼요.
음.
그럼 봄순을 길러줘야만이 비료를 먹어내는데, 봄순을 안 길러놓고 비료 주는 것 같으면 도장지만 입단하고 열매는 쬐끄만해요. 그래서 먼저 제일 처음, 처음 시작되는 게 목매시비, 엽매시비가 전제적으로 돼야만이 죽질 않으나 열매가 품질이 안 좋다는 거죠. 그건 동일합니다. 이것도 키위.
키 나무 한 이, 삼 년에서 한 오 년 사이에는 요소 비료를 얼마나 줘야 됩니까?
야한테 물어보면 돼요. 측정기한테 물어봐요. 여기, 여기 표가 있으니까 요 사계절 이식값에 요거를 맞추면 됩니다.
그 기계가 없는데, 그거.
돈 주고 사면 됩니다.
공동 공동
예. 그 돈 주고 사면 돼요. 안 그러면 농협, 농협에 가서 지도계에서 조합장부 사러 가면 됩니다. 예, 그 방법도 있고, 뭐 방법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예, 작목반에서 구매해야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 재배하는 게 텃밭으로 하는 게 또 뭐가 있죠? 뭐 감자 많이 합니까? 아니면
마늘, 마늘.
감자, 예.
마늘. 마늘 심을 때 비료 몇 포 줍니까?
비료요?
백 평에, 백 평의 비료를, 어, 어, 완효성 한 가지만 쓰면 여섯 포. 그 다음에, 어, 완효성 이 내지 삼 포에, 에, 요소 두 포. 이렇게 심는 방법이 있고, 어, 그 다음에, 어, 명품 삼백. 요거를 백 평당, 어, 두 포에 요소 한 포 있고 심는 방법이 있고, 마늘 심는 방법의 길이, 마늘 심을 때 비료량, 어떤 걸 선택해야 내 땅에 맞는 걸 선택해라.
백 평에 여섯 포 엮는 방법이 있고 백 평에 두 포, 한 포 엮는 방법이 있고 선택해라. 그리고 비료량이 부족하면 요 이십값이 안 맞으면 계속 요소비료만 추비하면 된다. 마늘 양파에 추비 엔케이비로 뿌리면 잘 썩는다. 저장이 안 된다. 그리고 비료가 부족하면 마늘은 병이 든다. 마늘이 비료가 부족하면 가을에, 가을에 여기서 물방울이 어, 여기 타고 내려가면 뿌리가 썩죠. 뿌리 썩으면 한 놈씩 죽잖아요. 그러면 요 냄새 때문에 냄새 때문에 그 충이 알을 까요. 알을 까버려요. 그러면 우리는 뭘 해? 여기서 우리는 살충제를 쓰고 있어요. 이 살충제는 필요 없는 거거든요. 비료를 더 주면 여기에서 물방울이 안 생겨요. 요 물방울이 여기 들어가면 뿌리가 썩어. 그래서 텃밭으로 마늘 작게 심으면 마늘 눕히고 심으면 돼. 요래 심으면 뿌리가 요래 나겠죠. 요 물방울이 요리 가잖아요. 요쪽으로. 그럼 여기 가을에 병이 없어. 눕히고 심으면.
작년에 그 엔케이비를 주로 해갖고 마늘하고 고추를 엔케이비를 중점으로 줬거든요.
예. 예.
주니까 고추도 적게 열리고 마늘이 다 썩어버렸어.
당연히 썩지. 어, 가리는 고온인데 마늘이 언제 더울 때 이거 나오죠. 여름에 요때. 그죠? 더운데 더운 비료 주세요. 아, 잡히죠. 여름에 소주 먹던가요? 안 먹죠. 더울 때. 똑같습니다. 이, 그, 더운 비료 먹으면 아가 뒤져. 마늘 죽어요. 그리고, 어, 가을에 정식했을 때 마늘이, 어, 냄새 때문에 충이 알을 까는데 요거 때문에 살충제를 했거든요. 그러면 비료를 더 줘갖고 여기 물방울 안 생기면 병이 없어요.
제가 농사를 한 십오 년 지었는데 말이다. 고추 농사 마늘 한 번도 성공한 적이 없어요.
배가 고파서 죽었다. 그게,
아니 처음에는 지금도 마늘을 잘 되겠어요.
예.
잘 되겠는데 수확한 한 달 전 이래 되면 다 내려다 썩어버려.
당연히 죽죠.
말라버려.
이제 죽는 방법은 이제 가을에 일 차적으로 죽는 방법이고, 요 놈이 요래 심으면 물방, 요 물, 요, 여기 맺은, 여기, 요, 여기 물방울. 요게 요렇게 때리겠죠. 그럼 요리 와도 요렇게 때리죠. 그럼 여기 병이 없어. 요, 요, 여기 뿌리고 여기 있는, 안 가. 근데 이제, 어, 요거 지나고 난 다음에 물방울이 여기 생기거든요. 요거, 여기, 요리 들어간 거죠. 그럼 물렁병이 와.
빵이 안 생기지.
원래는 물방울이.
빵이 안 생기고.
무름병. 예, 무름병이 왔는데, 이 무름병이 여기 있는 물방울이 요리 들어간 거예요. 그러면 무름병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뻥마늘 오죠.
뿌리 썩은 거야.
아니요, 그, 그 다음에. 뻥마늘.
얼마인데?
안에, 안에 비뿐 거. 야구방망이.
예, 예.
예.
얼마인데?
스펀지 마늘 썼죠. 그 다 거짓말 이름을 잘못 지어놨을 거예요. 배가 고파서 눈물이 들어가서 썩었다.
음.
배가 고파서 눈물이 들어가서 썩었다. 그 밥을 줬어야 되는데 밥을 안 줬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요 물방울도 무름병이 오고, 그 다음에 요, 요 놈이 요까지 들어가면 여기 들어갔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 또 뭔 병이 있습니까? 요거는 스펀지라 그러죠.
예, 예.
이게 거짓말이에요, 이거. 이거 왜 스펀지 만들어, 이게? 말도 안 되는 소리. 배가 고파서 눈물이 들어가서 썩었다. 여기 눈물방울, 여기, 여기 생긴 물방울이 여기 들어갔는데, 이것 때문에 약 치라 그러니 약이 듣나 안 듣지? 이거, 이거 듣는 방법은 배부르게 요소 비료 주면 밥 먹고 배가 불러서 물방울이 안 생기나 병이 없어요. 이제 요것도, 어, 막 뻥마늘에 이름 지는 게 제일 낫겠죠? 뻥마늘. 예. 책에는 스펀지 마늘 이름 지었는데 말도 안 되는 소리. 뻥마늘보다 더 이름 못해. 요거는 균이에요. 여백을 먹는 균. 아미노산 단백질을 먹는 균이 활성화돼서 식물을 먹어버렸다. 그래서 안에, 안에 먹어본 거예요. 뻥마늘은 이파리 가에는 깨끗해요. 왜? 잎이 커 물방울 맺었으니까. 이 식값. 요 비료량이 작아서 그래요. 요소 비료 비 올 때만 질금질금 주면 한 놈도 안 가요. 뻥마늘 다음에 또 뭐가 옵니까? 그 다음에 요 물방울이 타고 요리 가면 배고파서 눈물이죠. 여기 물방울은 배가 고파서 생긴 물방울 눈물이에요. 요 물방울 여기 왔다. 그럼 여기서 균이 요 물방울을 먹고 균이 활성화돼서 식물을 먹었던 거예요. 그리고 요거, 요거는 흑색 썩은병이라지. 색깔,
내일 당장 여섯 불
예, 흑색 썩은병 이름 지났거든요. 이것도 배가 고파서 눈물이 떨어져 눈물방울 속에 들어있는 아미노산 단백질을 먹고 균이 활성화돼서 먹었다. 이 균들은 동작을 못해요. 비동작균. 선재에 이파리 속에 들어있는 물방울이 들어가야 되는데 그 물방울 속에 들어있는 비료량에 따라서 결정이 달라요. 이 시가 일 점 이 이하에서 일어난 일이에요. 근데 영 점 삼 이하는 병이 없어요. 여기는 무병. 여기서는 무병. 근데 여백은 영, 제로부터 딱 다 생기나 여기는 병이 없어요. 여기는 병 작아지고 그걸로 가면 병 하나도 없다는 거죠. 근데 이제 여기에서 생기는 병이 비동작균. 그 균의 포자는 있으나 이 균의 포자는 스스로 움직이지 않는다. 우리 집에 탁자 위에 곰팡이 피나요? 식탁에 안 피죠?
예,
떡을 갖다 놓고 위에 그릇 하나 딱 덮어놓으면 금방 곰팡이 피죠. 포자는 많아요. 그 포자는 움직이지 않아요. 그러나 모기가 있을 때는 거기에서 움직이는 거죠. 그런데 요거는 먹이 사슬의 구조에서 일어난 일이고, 비료 더 줘서 요 눈물방울만 없으면 병 없다. 그래서 마늘에 비료 주면 병 안 생겨요. 양파는 아예 병 없어요. 근데 양파는 분이 많아가 녹병이 못 들어가요. 분이 많아서 녹병이 못 앉아. 뿌리를 못 박아. 우리 후라이팬 요즘 가스레인지에 후라이팬, 렌즈에 후라이팬, 돈 좀 비싸게 준 거는 계란 후라이 기름 안 둘러도 되죠. 그거 뭡니까? 공극이거든요. 그래서 식물의 분은 빛을 반사시키기도 하고 온도를 낮추는데 자외선, 빛을 반사하기도 하고, 그리고 식물의 균이 왔을 때 공극을 띄워서 뿌리를 못 내리게 돼요. 그래서 이제 마늘에는 병이 하나 더 있다. 녹병.
녹병은 안개 끼고 난 다음에 약을 치면 된다. 그럼 안개 끼기 전에는 요 균은 못 날라와. 그럼 온도가 여름이다 소리 나오고 비가 오락가락 오락가락 해서 안개가 살짝 피어나죠. 근데 비가 딱 오고 딱 그치 보면 녹병 없어요. 근데 이것들은 어, 비가 올 때 가서 물을 살짝 살짝 자꾸 뿌리면 씻겨져요. 이 포자가 잎에 앉아, 앉아서 여기 앉아서 뚫고 들어갈 거거든요. 뿌리 내릴 거거든요. 그래서 탄저병하고 요거는 어 요것들은 요것들은 비동작균, 녹병은 동작균이 지가 뚫고 들어가요. 이 동작균은 양파에 못 뚫고 들어가는 게 양파 분 때문에 그래. 분 때문에 못 뚫고 들어가요. 그래서 녹병은 보리, 밀, 풀도 화분가, 그리고 뭡니까 우리 마늘 잎이죠. 마늘 잎에 뚫고 들어가죠. 근데 안개가 꼈을 때 녹병은 안개에서 움직인다. 안개가 꼈을 때 움직이는 거예요. 그럼 안개가 끼기 전에는 이 균은 안 움직이니까 예방약도 필요 없다는 거죠. 약이. 약 자체가 필요 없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요놈 녹병이 있다고 미리 약을 치고 있잖아요. 그거 필요 없는 약이에요. 이거는 미리 예방해도 소용이 없거든. 이 띄워놔야 되는데. 못 뚫고 들어가, 이 띄워놔야, 띄우는 방법이 없잖아요. 그 비가 안 오게 하거나 안개가 안 들어가게 하면 이 균은 없어요, 또. 근데 요 물방울 생기는 이거는 마늘에 아침마다 가서 물로 뿌리고 씻어버리면 병 없습니다. 뭐 흑색 썩은 병, 뭐 뻥마늘, 뭐 안에 뿌리 썩음, 이 사는 이 다 이것들은 안에 생기는 것들은 요 이슬방울, 요 물방울, 자기가 토해낸 물방울, 요것만 씻으면 병 없다. 간단하죠. 고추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균을 동작균이냐 비동작균이 나누면 되니까 이 동작균들은 우리가 배가손의 흑석병, 그 다음에 마늘, 보리, 밀, 그 다음에 요것들이 녹병, 그 다음에 과수 단감이나 사과의 탄저병, 국화꽃의 백수병, 요것들은 안개에서 이동해요. 하우스 같은 국화꽃은 온도를 더 높이가 안개가 하우스 안에 안 끼게 만들면 돼요. 그러면 요런 것들은 어, 약을 안 치려 그런 것 같으면 그 안개 꼈을 때 물을 오 분 십 분 단위로 계속 물을 뿌리고 있어요. 그럼 그 어, 과수 같은 경우는 어, 이미 규모가 크니까 미세 살수 장치를 해가지고 물을 오 분 단위로 뿌리면 균제는 안 써도 되죠.
근데 요놈의 균은 안개 끼고 난 뒤에 치야 되는 게 마늘의 녹병이다. 이제 정리가 됐죠?
예.
네. 마늘
그러면서 마늘을 요소를 언제까지 뿌려야 됩니까? 지금은 이제 사월달 되면 뭐 퇴비를 하지 마라 하는데 시비를. 아, 보통 농지 그 농사 그, 그 하는 차, 뭐 이야기를 하기를 그,
누가 해?
농협 교육 관계네요.
예, 그 사월 넘으면 저장성 떨어진다고 하지 마라 하는데.
개뿔.
<laughs>
요소 줘야 저장이 있는 걸 요소를 안 주면 저장이 없는데 그건 망할 짓을 골라하고 있어. 엔케이 주면 마늘 저장 안 됩니다. 다 썩어 폭삭.
아니, 엔케이가 뭐시고 주지 마라 하지, 그냥.
개뿔. 굶, 굶기 죽이려고.
한 달 전에 쓰지 마라. 한 달 전에, 수확이 한 달 전에.
한 달 전까지 주지 마라 그랬는데, 그러면 우리가 마늘이 오월 말에 캡니까?
유월 초.
유월 초에? 유월 초에 여기 캐거든요. 그러면 어, 이때 이씨값이 에, 그 저 오월 초에 이씨값을 약 이 점 공을 맞춰놔면 마지막 비료를 어, 오월 초에 백 평당 요소를 한 포씩 줘놔면 되겠네요. 그럼 그때까지 먹을 게 있잖아요. 그럼 병 없어요. 수확하기 전까지 에, 마지막 비료는 어, 고래다가 논, 이렇게 심어놓은 거 빨아먹으라고 농가, 논에 같은데 백 평당 한 포씩 줘놔. 그러면 병이 하나도 없어요. 근데 이 시값에서 결정하는데, 그럼 병 없으려고 하면 아침마다 물로 뿌리 씻어보면 되는 게. 그 물방울만.
아, 선생님, 그러면 이 시가 그러면 전기 전도도인데, 그럼 산성, 토양 산성도하고 관계는 어떻게 됩니까?
그거는 영양 이동하고 흡수량하고 관계 있죠.
그러면 산성도가 높, 저, 저, 산, 산도가 낮아, 낮을 때 값은 차이가 납니까? 그러면?
기계는 차이 안 나죠.
이 시값 차이가 안 난다고요.
그죠? 식물이 에, 장애를 받겠죠. 피에이치가 안 맞으면.
예.
피에이치는 어, 기본으로 어느 정도 맞아야 되겠죠.
예.
그건, 그것까지 여기서 들고 나오면 제가 강의 못 합니다. 그, 그,
아니, 그 이게 보통 저는 보면 이제 그 토양 그 산도가 갖고 측정해갖고 이제 그 대수면 산도를 낮, 높이려고 하고 알칼리 쪽으로 가게 하려고 하는데,
육 점 오 정도 하면 되죠.
예.
근데 그건 토양 분석 일 년에 한 번 하면 그, 그, 그 이상 생각할 필요 없다. 예, 그 생각할 필요 없고, 어, 요소, 요소 토양 분석 결과에 인산가리 칼슘 있으면 요소 비료 많이 주면 된다. 마늘 별거 없다. 요소 가지고 치료 안 되는 거는 녹병밖에 없다는 거죠.
음.
요소로 가지고 마늘 병 치료 안 되는 건 녹병밖에 없어요.
또, 또 당장 가서 요소 거치 되겠네.
예. 이파리만 새카맣게 살찌가 있으면 이 마늘의 병이, 이거 전부 다 비료 부족해서 눈물방울에서 생긴 병이 되네요. 음. 고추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을에 김장배추도 마찬가지고. 비료 부족하면 눈물에서 병이 생기는 병인데, 그 요소 비료 주는 것도 병 하나도 없어요.
음.
그 탄저병 같은 거 뚫고 들어가는 거 일부 있는데, 그것들도 탄저병도 믿을 수 없는 놈이 돼가지고 그 병의 부위에 따라서 달라붙을 수 있느냐 미끄러지냐 그 차이거든요. 미끄러질 뿐 없거든요. 그러나 여백은 가다가 뭉쳐요. 그 병이 생겨요. 그래서 고추의 탄저병처럼 봉기지만 탄저병이 아니고 요 여, 여백 물방울 때문에 생긴 병이 많아요. 그런 경우가 많다. 요 고추 이제 더 안 해도 되겠지. 오늘. 병은, 마늘의 병은, 양파의 병은 요소로 잡아야 된다. 그래, 그 양이면 충분하다는 거죠. 그래서 심을 때 비료량을 이렇게 만들어라는 거예요. 완효성을 쓰면 돈이 많이 든다. 속효성은 돈이 싸다. 그래서 속효성을 쓰면 추비를 자주 해라. 완효성을 쓰면 추비를 자주 안 해야 된다. 그 차이밖에 없습니다.
그 마늘이 보면은 그 비닐을 해가지고 한 포기씩 이렇게 심어놨잖아요.
그래서 예,
그럼 거기다가 얼마씩 줘야 됩니까?
비료에
예, 요소를.
그게 백 평당 비료가 충분히 올 때는 이백, 평당 이백 그램. 비가 작게 올, 좀 작게 올 때는 평당 백, 백 그램. 그렇게 좀 됩니다.
그럼 내일 뭐, 내일 비 오니까 내일 주면 되겠네요.
예.
주고 난 뒤에 또 줘야 됩니까? 바로.
날짜는 이거 있잖아요. 아까 유월 초에, 유월 초에 마늘 캐니까 오월 팔일 어버이날 때까지는 계속 줘라.
예. 그, 계속 열흘마다.
요소비로만. 그렇죠. 요소, 열흘마다 주려가는 것 같으면, 어, 비료량이, 에, 한, 그, 저, 이식값 측정해보고 비 오는 양에 맞추거든요. 예, 백 평에 십 킬로그램 주는 거는 큰 차이, 장애가 없습니다.
근데 비, 비에서도 요소 질소질이 많이 있잖아요.
없습니다. 하나도 없습니다.
없습니까?
예. 번개가 치가지고, 어, 공기 중에 있는 질소를 깨야 됩니다. 전기 스파크를 일으켜야 돼요.
그럼 비에서는 요소가 없네요, 그러면.
그렇죠. 없다고 봐야죠. 그거 있다고 믿었다는 그거 다 뻥됩니다.
아, 다른 데 보면 그 요소, 요소가 많이 있다고, 질소질이 많이 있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러면 마늘이 커야지.
안 큽니다. 뭐 광합성하고 어떤 사람은 어, 농사 망할 짓을 햇볕과 이슬과 키운다 이런 말 하거든요. 망할 짓 하고 있네. 이슬 병, 병을 일으키는데 무슨 자기는 청정하고 맑다는 뜻에서 햇볕과 이슬로서 키운 우리 그 작물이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망해요. 그건.
저는 농사를 지어보면 수확 한 달 전까지는 잘 되겠어요. 모든 게 고추, 마늘, 배추, 뭐, 이 양파 다 되어 있는데, 그거 지나면 한 달쯤 되면 그때부터 녹 시작하는 게 수확할 때 보면은 고추 백오십 포기 심으면은 열 건 수확하는 게 그뿐입니다. 적자입니다, 적자.
그래서 요 표를 사진 찍어놓고 저 측정기사가 맞추면 딱 맞 떨어져요. 비료를. 그래서 요거를 그려놨던 거는 누구나 잘하도록 만들어놓은 거예요. 사계절 이식값을. 그래서 어, 어느 누가 해도 동일한 방법이 나온다는 결론은. 그 다음에 벌레만 있고 뭐 간단하게 해놨잖아요. 아주 편리하죠.
농사 힘들어, 힘들어,
예.
농사 맞습니다.
힘들어.
농사 질수록 힘듭니다. 농사.
그렇죠. 하여튼 어, 이게 마늘, 어, 양파는 어, 병이 없는 작물이다. 예, 하여튼 어, 요것들은 녹병약만 치면 되는데 이런 다른 것들은 어, 이게 여기서 물방울가 생기는 병이기 때문에 에, 요는 그 약 칠 때 영양제 조금 넣어갖고 잎에 여백을 안 맺거든요. 그 순간이 해소밖에 안 되는 거예요. 거기 대해서 가면 영양제 지어버리잖아요. 그럼 그때 잎이 살짝 두꺼워지는 거예요. 그 근본적인 건 비료량에서 결정하고 있다는 거죠. 토양 분석표에. 하여튼 이 방법을 활용하시면 아마 좋을 겁니다. 예, 하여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